교회의 모든 분들은 죄의 비밀, 죄의 원인은 바로 우리들 내 마음에 새긴 율법에 있다. 다 함께 은혜를 나누고 있는 바죠. 그러나 이 세상에 예수를 믿는 모든 자들은 원하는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아니 천국에 들어가기 전에 예수를 만나기 위해서라도 죄 문제를 해결하지 않으면은 예수를 만날 수가 없어요. 입으로야 뭐 얼마든지 예수를 부르고 믿고 그렇게 할 수 있지만은 진정 그 마음에 예수를 만나지 못하게 된다고 하는 것. 죄 문제를 해결하는 거, 이건 아주 구원의 선결 과제예요. 그러니까 죄의 원인을 알지 못하게 되면은 아무리 예수를 믿어도 죄 가운데서 벗어날 수 없고, 죄 가운데서 벗어나지 못한 죄인이 어떻게 천국에를 갈 수가 있습니까? 우리들이 일반적으로 세상에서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짓는 죄 짓고 저 교도소 간 그런 분들만 그 죄인으로 아는데, 예수 안에서는 그런 죄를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그걸 뭐 죄를 져도 좋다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죄까지라도 근본적으로 짓는 그 원인은 각자의 마음에 있어요. 죄를 지을 때도 내 마음에 내가 결정을 해서 죄를 짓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예수 안에서는 근본적인 원인을 바로 알아야 되는데, 오늘날 교계가 죄의 원인이 잘못되어 있어요. 이건 뭐 거의 하도 기독교 2000년의 역사 속에서 전해 내려온 교파 교리에서의 아주 그 전해 내려온 죄에 대한 근본 교리 내용이 아담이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따먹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이 죽을 수밖에 없게 되었다. 이 아담이 따먹은 그 선악과가 뭐냐? 뭐 여러 가지 설이 있습니다. 그들이 얘기하는 게 뭐 사과라고 했다가 또 어떤 뭐 선악과 과실나무로 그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제가 아주 오래전 얘기입니다마는 선악과가 일반 저런 과일이냐 얘기를 하니까 어떤 목사님이 그렇다는 거예요. 근데 왜 지금은 없냐고 그러니까 아담, 그 시대에 아담이 다 따먹어서 그래서 없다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들이 얼마나 무지한지 몰라요. 예수를 안 믿는 사람들도 선악이라고 하는 것은 이런 그 과실나무에는 선악이라고 하는 것은 사람에게만 있어요. 사람에게만. 이게 선악을 분별을 해서 선악 간의 지혜를 발휘를 해서 옳고 그름을 분별을 해서 이렇게 대화를 하고 말을 하고 할 수 있는 것은 사람뿐이지 그 이외에 어떤 피조물도 말을 하지 않아요. 지혜가 없어요. 이 사람은 이 지혜가 얼마나 많은지 선악 간의 지혜를 발휘를 해서 세상의 지혜가 이 넘쳐나는 것이 학문을 통해 가지고 그 논문이라든가 학술 논문 그런 걸로 해가지고 지식이 막 쌓이는 거예요. 이게 무한정 아주. 그래서 그 지혜로 인해서 세상이 발전해가고 있잖아요. 그거는 그렇게만 발전해가고 살기 좋고 좋은 세상인 것 같지만은 선악간에 이 죄도 그만큼 늘어나는 거예요. 죄도. 그러니까 이게 세상이 갈수록 아주 험악해지고 악해지고 고통을 받게 되고 있는 자 없는 자 배운 자 못 배운 자 이걸 아주 그냥 나눠가지고 서로를 고통스럽게 하고 괴롭히고 억압하고 두렵게 하고 전쟁을 일삼고 그런 그 모든 것이 우리들 그 이 율법의 마음에 있다고 하는 거. 그러면은 이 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무엇을 알아야 되느냐? 우리들의 땅의 아비가 마귀인 것을 알아야 돼요. 오늘날 신앙인들이 그걸 몰라요. 오늘날 교회가 천사세계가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모든 영들을 창조를 했는데 그 중에 일부가 하나님과 같이 되고자 하는 교만으로 인해 가지고 타락을 해서 타락한 자가 마귀고 마귀가 지상에 내려와 가지고 뱀을 꼬셔서 아담을 선악과를 따먹게끔 했다고. 이 교리가 죄의 교리 내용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성경 말씀 어디에 창세전에 모든 영을 창조했다고 그런 말이 어디 있어요? 없는 걸 전해서 그걸 교리화해가지고 그걸 믿고 있는 것이 오늘날의 신앙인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아담은도 제3자에 의해서 뱀에 의해서 미혹을 받고 죄를 짓게 되었다. 그 교리를 믿으니까 어떻게 되느냐? 오늘날 우리들에게 있어서도 내가 죄를 짓는 것은 저 아담 때문이야. 제3자인 저 아담 때문이야. 내가 문제가 있는 게 아니다. 이게 나를 못 보는 거지요. 나를. 그러니까 맨 남 탓만 하는 거예요. 그 교리를 믿는 자들은 예수를 믿으면서도 자기가 하는 말에, 자기가 하는 행동에 옳고 그름을 분별하지 못해요. 그러니까 뭐라 그러느냐? 옆에 너 때문이야. 가정 안에서도 아내 때문이고 남편 때문이고 이 사회에서도 그저 내 주위에 있는 너 때문이고 맨 남 탓만 하는 거예요. 예수 안에서는 우리들 자신을 봐야 되는 거예요. 그 원인은 내 안에 있다고 말이에요. 그걸 알기 위해서는 바로 첫사람 아담이 마귀인 것을 알아야 되고, 그래서 오늘 여기에 너희는 너희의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 너희 아비의 욕심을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우리의 땅의 아비가 아담이에요. 그 아담이 마귀인 것을 모르는 거예요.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마귀 하면은 아주 그냥 즐거움을 하는 것이 아주 싫은 거죠, 그냥. 예? 여러분들, 이 마귀는 그저 오늘날 교계에서 하는 그런 마귀가 아니에요. 이 마귀는 이 세상을 다스리는 자예요. 이 세상을. 이 세상을 다스리라고 세움을 받은 첫사람 아담이요, 아담의 생명 안에서 우리들 모두가 다 태어나기 때문에 첫사람 아담은 우리의 땅의 아비가 되는 거예요. 땅의 아비. 영적으로, 영적으로. 자기를 낳아준 아비를 몰라보는 거나 똑같아. 예? 자기를 낳아준 아비를 모르는 자가 그게 무슨 부자 관계가 이루어지겠습니까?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이 세상에 태어날 때에 아담의 생명 안에서 태어나는 거예요. 생명 안에서. 그래서 모든 자들의 영적인 땅의 아비가 아담이요. 그가 율법의 말씀을 가지고 세상을 통치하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잡은 자, 바로 곧 마귀라고 하는 거. 예수님께서 유대 백성들에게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다고 얘기를 했는데 이게 무슨 얘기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옛날에 어떤 목사님이 무슨 예수님도 농담을 했는 모양이라고. 주의 종 입에서 그런 얘기가 나오면 되겠어요? 성경 말씀이 무슨 농담한 얘기입니까? 예수님은 진리에 대해서 이외에는 다른 얘기를 하시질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성경에 있는 말씀의 내적인 비밀을 알지 못하게 되면은 문자적으로 자기의 지혜로 이리 풀고 저리 풀고, 선악과가 무슨 뭐 과실나무라는 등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뭔지를 모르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 생각을 해보세요. 성경 말씀에는 생명나무가 있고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가 있지 않습니까? 모두가 다 생명나무는 예수를 상징한다고 말은 하면서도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는 누구를 상징하는 것인지를 이걸 모르고 있어요. 이게 말이 돼요? 선악을 알게끔 지음을 받은 첫사람 아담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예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에서 열리는 선악과, 바로 그것은 아담의 인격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인격. 율법의 말씀이 바로 인격의 선악과다고 말이에요. 선악과. 그래서 아담도 자기가 받은 그 인격 율법 아래서 선악을 분별을 해서 세상을 다스리는 자가 되었던 것처럼 아담 안에서 태어나는 우리들도 내 마음 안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선악간의 지혜를 가지고 이 세상을 살아가지 않습니까? 근데 이 율법으로 말미암는 선악의 이 지혜가 공평하지 않아요. 율법 아래서는 절대 공평하지 않아요. 누구는 지혜를 이만큼 주고 누구는 지혜를 이만큼 주고 천차만별이야. 만별이야. 그러니까 세상에서도 공부 잘하는 학생이 있고 또 못하는 학생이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면 세상에서 공부 잘하는 학생만 세상에서 출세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공부를 못한 사람도 세상에서 출세하는 경우 많아요. 그런 것으로 이를테면은 판단을 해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예수 안에 있는 자는 절대 남을 판단해서는 안 돼요. 배웠네, 못 배웠네, 잘났네, 못났네, 학벌이 있네, 없네, 이런 것이 하나님 앞에는 판단의 기준이 돼서는 안 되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런 걸 보고 판단하지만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오직 판단의 그 기준은 우리들의 그 믿음이 어디에 세워져 있느냐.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주님께서 인정하는, 하나님께서 인정하는 그런 그 진리의 아들이 되어야만 되는 것이죠. 바로 이 첫사람 아담은 마귀인데 욕심이 얼마나 많은지, 첫사람 아담보다도 욕심 더 많은 사람은 이 세상에 한 사람도 없어요. 왜? 이 세상 모든 것이 아담의 것이거든요. 마귀의 것이거든요. 그래서 이 마귀가 예수님을 시험을 하는데 물질, 명예, 권세 이 세 가지를 가지고 시험을 하는 거예요. 이 세 가지는 이 세상에서 싫은 사람 있어요? 다 좋아합니다. 우리들이 좋아하는 걸 가지고도 시험을 해야 내가 시험을 받지, 내가 싫어하는 걸 가지고 시험하면 시험을 받습니까? 미혹을 받겠어요? 미혹을 안 받죠. 예수님을 시험을 한 것은 예수를 따르는 우리들에게 있어서 그런 그 시험이 있을 것을 미리 보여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곧 하나님이신데 무슨 시험을 받으시겠어요? 단지 예수를 믿고 따르는 우리들이 그런 그 시험에 빠지기가 쉽다고 말이에요. 예수를 믿는 분들도 이 세상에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이 세상 거 필요합니다. 갖고 싶습니다. 누리면서 살고 싶지 않습니까? 근데 그것이 율법 아래 있는 자나 진리 아래 있는 자나 자기들 마음대로 될까요? 자기들 마음대로 되지 않습니다. 예수를 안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고 예수를 믿는 사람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 것은 있다가도 없을 수 있고 없다가도 있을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괴롭고 고통스럽고 불안하고 이 세상에서의 삶이 그런 거예요. 그런 그 원리를 알게 되면은 영원히 변치 않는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영원한 천국에 대한 믿음과 소망으로 내가 이 세상에서 있는 것으로 좋게 여기고 모든 일에 있어서 긍정적이고 범사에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것이 우리의 믿음의 바탕에서 이루어지는 겁니다. 없는데도 감사할 수 있는 것, 이거 아무나 주어지지 않습니다. 율법 아래 세상에 속한 믿음 안에서는 없으면 원망부터 하는 거예요. 남 오히려 정죄하고 판단하고 너 때문이야 해가면서는 분쟁이나 일으키고, 그러나 그런 자들은 그런 그 괴로움, 고통, 분쟁 가운데서 벗어나지를 못해요. 진리 안에 있는 자는 바로 이런 그 어려움을 통해서 나에게 주시는 교훈이 무언지, 내가 나가야 할 길이 뭔지를 깨닫고 나아가고자 할 때에 길을 열어주시는 거예요. 길을. 그래서 나를 이기게 하시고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세상에 속한 자들과 뭐가 달라도 달라야 될 것 아닙니까? 똑같이 밥 먹고 뭐 하루 생활하고 산다고, 믿는 자나 안 믿는 자나 겉으로 보면 틀린 게 뭐가 있어요? 똑같지. 그러나 우리 주님께서 보시는 것은 언제든지 바로 우리들의 이 심령을 보고 계시다고 하는 거, 이걸 잊으면 안 됩니다. 우리들의 심령이 어떤 믿음이냐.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너희가 먼저 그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고 하는 거예요. 의를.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주시는 복음, 바로 거기에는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되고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된다는 거예요. 그것이 없으면은 내가 복음 안에 있지 않는 거예요. 예수와 함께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능력의 말씀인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되고, 십자가의 도를 아는 것으로 그치는 게 아니라 내가 믿고 순종해서 따라가는 고자 할 때에 하나님의 의를 이룰 수 있어요. 사람의 의가 아닙니다. 사람의 의는 뭡니까? 윤리 도덕적으로 세상에 의인들 있잖아요. 윤리 도덕적인 그것이 사람이 보기에는 의인처럼 살잖아요. 그러니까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잖아요. 아무리 세상의 것으로 의롭게 산다고 하더라도 구원받는 것은 율법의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의를 통해서 구원함을 받게 되는 겁니다. 율법의 의는 자기의 옳은 생각으로 이 세상에서 좋은 일하고 사람에게 인정받고 의인으로 추앙을 받지만은 그건 사람에게 인정받는 거고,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그 선에는 율법의 대가 없어요. 율법의 대가. 그러니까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구에 믿음을 세우고 보혜사와 함께하지 않으면은 언제든지 내 율법의 의에 이로 인해서 속게 되어 있어요. 왜? 율법 아래도 율법의 의가 있으니까 옳은 생각이 있고 옳은 행동이 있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3장 10절에는 그래서 그런 말씀이 있어요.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은 저주 아래 있는 자들이다.
그 율법 아래에 있는 자들은 온갖 것을 모든 것을 행하지 아니하면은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는 거예요. 저주 아래. 여러분들 율법의 온갖 것을 행할 수 있어요? 이 세상에 죄 없이 살 수 있는 사람이 있어요? 100가지를 잘해도 한 가지를 어기면은 죄인이에요. 죄인. 이 세상에서는 그러기 때문에 너는 죄인이고 나는 의인이고 이런 얘기 할 수 있는 사람 한 사람도 없어요. 목사도 마찬가지예요. 근본적으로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우리들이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죄와 사망의 법에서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이고 예수를 믿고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되는 이유가 바로 거기에 있는 거예요. 저도 처음에는 그 신앙을 할 때요, 아, 세상에 의인들이 이렇게 많은데 이게 도대체 말씀하고 이게 매치가 잘 안 되는 거예요. 아, 세상에 모든 사람들이 추앙하는 의인들이 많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들이 구원함을 받을 수 있느냐? 아무리 그들이라도 예수를 믿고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지 아니하면은 죄사함을 받지를 못해요. 왜? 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00가지를 잘해도 하나를 어겨도 그건 죄인이니까. 그 하나를 어길 때 옆에 누가 있어서 봤으면은 그 사람이 정죄할 것 아니에요. 아, 손가락질할 것 아닙니까? 세상에서는 일반적으로 비율적으로 많이 좋은 일을 하면 의로운 자로, 의인으로 이렇게 추앙을 하지만은 사람으로서는 율법의 의를 행할 수 있는, 온전히 행할 수 있는 자는 없다. 그래서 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것은 율법의 저주 가운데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기 위해서 오셨다. 이는 아들의 명분을 주시고자 함이라는, 아들의 명분을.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는 마귀의 정체를 알고 율법의 인격을 가지고 있는 우리들, 율법 아래서 결코 벗어날 수 없는 마귀의 자식들로서 죄짓고 괴롭고 고통스럽게 살고 결국 멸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는 우리들, 그대로 버려두지 아니하시고 예수님의 보혈의 피값으로 너는 거기서 나오라는 거예요. 보혈의 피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거기서 나오라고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듣고 나오게 되면은, 벗어나게 되면은 속량함을 입고 율법에서 벗어나 진리의 아들로서 아들의 명분을 주는 거예요. 아들의 명분. 이 아들의 명분이 뭐냐? 약속을 받은 자가 아들의 명분을 받은 겁니다. 바로 여러분들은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아들의 명분을 받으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건 남자 여자 이 상관없어요. 여자도 아들이에요. 영적으로. 진리의 아들이다고 말해요. 진리의 아들. 육신적으로 남자 여자 이런 개념이 아니에요. 아무리 남자라고 하더라도 여자라고 하더라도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하지 못하면은 종이야, 종. 종은 천국에 못 가. 바로 진리의 성령 보혜사로 말미암는 여러분들은 진리의 아들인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죄와 상관없는 진리의 아들. 그러기 위해서는 아담에 대해서 우리의 땅의 아비가 첫사람 아담이라고 하는 거. 마태복음 23장 9절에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너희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고 하지 말라. 이런 말씀이 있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고 하지 말라니까 나 낳아준 육신의 아비를 어떤 분들은 얘기를 해요. 옛날에 그런 분이 있었어요. 땅에 있는 자를 아비라고 하지 말어. 집에 있는 거 그 예수 안 믿는 부모 그 아비로 생각지 말어. 교회 와서 그냥 기도하고 그냥 열심히 그렇게 해가지고 가정을 파탄내는 그런 그 주의 종들이 있어요. 세상에서 내 육신을 낳아준 부모를 얘기하는 게 아니에요. 땅의 아비는 바로 첫사람 아담, 영적인 땅의 아비. 이 세상의 모든 사람은 첫사람 아담 안에서 생명 안에서 태어나고 다시금 예수를 만나서 다시 거듭나서 천국 백성이 되게 하시는 것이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섭리예요. 섭리. 그래서 고린도전서 15장 45절에서부터 48절에 그렇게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첫사람 아담과 마지막 아담 예수. 첫사람 아담은 산영이 되었다함과 같이 마지막 아담은 살려주는 영이 되었다. 첫사람 아담은 땅에 속한 자요, 다음에 하늘에 속한 자다. 땅에 속한 마귀 자식으로 태어나는 우리들이 예수를 만나서 이제는 하늘에 속한 진리의 아들들이 되어야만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는 어찌해야 되느냐? 예수님께서 친히 이루어주신 죽으시고 다시 사셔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아들의 명분을 받은 진리의 아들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 아들의 명분. 이거 아주 중요한 겁니다. 약속을 받은 자들, 그 약속이 이루어지기까지 첫째 부활에 참여하고 천년왕국에 들어갈 수 있는 자가 약속을 받은 자들이 들어가지, 약속을 받지 못한 자들은 들어갈 수가 없어요. 그러기 위해서는 예수를 믿고 먼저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나는 우리들, 율법 아래 매여 종노릇하는 믿음에서 벗어나 이제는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본받아 행함으로 율법에서 벗어나게 될 때에 죄와 상관없는 자가 된다고 하는 것. 이걸 또 오해하는 분들이 있어요. 죄와 상관없는 자가, 그러면은 당신은 보혜사로 말미암아 일절 아무 죄도 없느냐? 죄 있습니다. 약속을 받은 거예요. 약속을. 약속을 받은 자는 이루어져 가는 겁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8장 끝에 보면은 새 언약이 이름에 옛 것은 쇠해지는 것이요, 없어지는 것이요, 낡아지는 것이다. 이 얘기는 뭡니까? 있다는 얘기 아직. 그러나 날마다 주님의 뒤를 따라가면서 능력을 입어서 오늘도 조금 내일도 조금. 그러니까 우리가 자라가는 것이죠. 장성해 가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여기에 우리 교회에 감나무가 있잖아요. 저 앞집에. 벌써부터 꼬다리가 많이 열렸던 것이 벌써부터 많이 떨어져. 아, 감꼬다리가 매달렸다고 그게 다 감이 돼요? 감이 안 돼요. 아들로 택함을 입어도 다 아들이 되질 않아요. 떨어지면 안 되는 거죠. 우리들은 항상 진리의 성령 보혜사와 함께 하기 위해서, 능력을 입기 위해서 늘 끊임없이 주님 앞에 나아가는, 순종하는 바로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